안녕하세요. 두뇌를 키우는 수학 두키수학의 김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요 두 번째 내용을 살펴볼 거예요. 지난 시간에 이제 첫 번째 내용, 평행이면 어, 동위각이 같다, 억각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음, 닮음이라는 걸 알아냈죠. 에이에이 닮음이다. 그러니까 닮음이니까 요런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. 자, 두 번째 내용은 자, 먼저 길이의 비가 나오네요. 이렇게 선분의 길이의 비가 어, 같다라는 거를 알고 있다면 그러면 이 어, 두 직선이 평행이라는 거를 말할 수 있느냐 하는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. 자, 길이의 비가 나왔네요. 길이의 비. 자, 어느 길인지 한번 볼까요? 에이비, 에이비 대 에이디. 에이디의 길이가 길이의 비가 각 에이씨와 에이이의 길이의 비와 같다라고 돼 있어요. 네, 그리고 그 가운데에 끼인 각은 네, 이렇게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에이비씨를 지금 우리가 관찰하고 있는 건데요. 그랬을 때 이 A라고 하는 각은 두 삼각형이 모두 공통으로 갖고 있는 각이에요. 그러니까 같은 각이니까 당연히 각의 크기가 같겠죠. 그리고 두 변의 길이의 비와 그 끼인 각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삼각형의 닮음 조건에서 배웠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자, 우리가 길이의 비를 가지고 닮음이라는 걸 알았어요. 기, 두 변의 길이의 비와 그 다음에 그 끼인 각을 가지고 닮음이라는 걸 알았어요. 그럼 닮음이, 그 닮음이라는 아이템을 깼으니까 거기서 이제 나오게 되는 아이템은 닮음의 성질인데, 음, 남, 나머지 이 대응변 디이와 비씨의 길이의 비도 얘네랑 같을 거예요. 여기 써있진 않지만 우리가 이렇게 확장해 쓸 수가 있습니다. 에이비씨 삼각형에서 비씨, 변 비씨 대 변 디이의 길이가 음, B도 이 길이의 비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같다라는 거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. 길이의 비 말고 다, 닮음의 성질이 또 뭐가 있죠? 그렇죠. 대응각의 크기가 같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요 대응각의 크기가 모두 지금 음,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대응각의 크기가 같은 걸 보고 이 디이와 비씨를 봤더니 어 얘네들은 근데 대응각일 뿐만 아니라 동위각이네. 그러면 여기서 동위각이 같으니까 원래는 이제 닮음이어서 우리는 대응각이 같다라는 이야기를 한 건데 대응각이 알고 봤더니 동위각이었어요. 근데 동위각이 같다는 얘기는 바로 아, 그러면 얘네가 평행이다라는 거를 이야기해 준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비씨와 디이가 서로 평행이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옆에 있는 삼각형에서도 어, 마찬가지로 요 에이비 대 에이디 길이의 비와 에이씨와 어, 선분 에이이의 길이의 비가 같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이렇게 끼인, 끼인 각이 공통으로 같기 때문에 어, 요 두 삼각형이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. 그럼 닮음이라면 대응변의 길이, 대응각의 크기도 같기 때문에 이렇게 요 대응각 표시해 보면 요렇게 요렇게 같아요. 그런데 이 두 대응각이 또 마찬가지로 동위각이에요. 그럼 동위각이 같은 거면 평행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어, 물론 동위각이 한쪽만 같아도 됩니다. 여기가 만약 같은지 모른다고 해도 한쪽만 어, 동위각은 하나만 알아도 돼요. 어, 요 한 쌍만 알고 있어도 같다라는 거 알아도 평행이라는 걸 이야기할 수 있다. 네, 우리 펜 색깔을 한번 바꿔서 세 번째 것도 한번 볼까요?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에이비 대 에이디의 길이와 에이씨와 음, 에이이의 길이의 비가 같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끼인각이 맞꼭지각으로 지금은 같은 상황이에요. 그러면 삼각형 에이디이와 에이비씨는 서로 에스에이에스 두 변의 길이의 비와 그 끼인각이 이번에 맞꼭지각으로 같았죠. 이렇게 같기 때문에 닮음 조건을 만족을 한 거죠. 닮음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자, 그럼 닮음이면 이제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대응각의 크기의 비가 같다. 그럼 여기 D가 B랑 대응각이죠? 그 다음에 E랑 C가 대응각이에요. 그런데 여기서는 이 두 각이 서로 억각이에요. 억각. 네, 아까는 동위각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억각이 나왔네요. 닮음이라서 대응각의 크기가 같은데 그 대응각이 서로 지금 억각인데 억각이 같다는 말은 결국은 아, 이 둘이 평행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평행선의 조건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씨와 디이가 아, 평행입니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우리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